안녕하세요. 쪼꼬만TV 미니미니입니다. 4월 30일 나눔 이벤트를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하루 앞당겨 실시간 추첨 방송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사진 보이시죠? 당첨 순서는 왼쪽부터 1번 빨강, 2번 베이지, 3번 검정. 너무 예쁘죠? 잘 포장해서 보낼게요. 같은 취미를 가지신 분들과 소통하며 편하게 지냈으면 하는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. 별거 아니지만 이러한 나눔 이벤트에 참여하여 주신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번에 당첨 안 되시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나눔 이벤트는 쭉 계속 할게요. 참, 선물 택배로 보낼 거니까 택배비 걱정 마시고요. 제 영상 보시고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. 만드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댓글 남기신 16분들 감사드리며 지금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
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려요. 영상을 자주 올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. 당첨되신 분은 이메일 주소 꼭 남겨주세요. 연락드릴게요. 더 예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남은 저녁 행복하세요.